파워체크 모바일 사용자 안내서 구내설비 종합관리 편입니다. 영상은 크게 구내설비 종합관리 개요와 구내설비 종합관리 세부 항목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구내설비 종합관리 개요입니다. 구내설비 종합관리는 변압기별 전기 품질을 모니터링하기 위해 개발된 서비스입니다. 저압 차단기에서 수전설비 데이터를 수집한 뒤 지능형 전력량계, 차단기, 기상정보 등의 데이터를 융합 분석하여 과부하 감시 및 부하 모니터링 등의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서비스를 이용하시려면 별도의 전력 계측장치의 설치가 필요하시며 서비스 가입 문의는 파워체크 1대1 문의 또는 이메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은 구내설비 종합관리 설비정보 입력입니다. 설비정보 입력을 원하시는 고객번호를 선택하신 후 조회 버튼을 누르시면 다음과 같이 설비정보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MOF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종류, 배수, CTB, PTB, 제조사, 제조년월, 제조번호, 부설일자 등의 MOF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MOF 등록이 완료됩니다. MOF 등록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셨다면 변압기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변압기명, 용량, 종류, 제조사, 제조년월, 제조번호, 부설일자, 임피던스 등의 변압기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누르시면 변압기 등록이 완료됩니다. 변압기 등록을 성공적으로 완료하셨다면 ACV 등록 버튼을 클릭하시고 등록하실 ACV와 연계하실 변압기를 선택하신 뒤 ACV명, 제조사, 정격전류, 제조년월, 제조번호, 부설일자, 부하내역 등의 ACV 정보를 입력하신 후 저장 버튼을 클릭하시면 ACV 등록이 완료됩니다. 등록을 모두 완료하셨다면 입력하신 설비들의 정보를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으며 수정 버튼을 통해 입력된 정보의 수정 또한 가능합니다. 다음은 설비 모니터링입니다. 고객번호를 입력하신 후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등록하신 설비들을 이처럼 단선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프린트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처럼 등록하신 설비들의 단선도를 출력하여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선도 구현 및 출력은 서비스를 가입하지 않으셔도 사용하실 수 있다는 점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서비스 신청 고객님 전용 기능입니다. 화면 상단에서 MOF, 변압기, ACV의 투입 및 개방 상태 등을 확인하실 수 있으며 기존 단선도에서 설비 이용률, 현재 부하, 현재 전류 등의 실시간 정보가 추가적으로 제공되며 자동갱신 버튼을 클릭하시면 5분 단위로 자동갱신이 가능합니다.
또한 변압기 및 차단기의 이용률, 최대 수요전력, 부하율, 상불평형, 역률, 상별 부하 등의 세부 현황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변압기 전기 품질입니다. 고객번호, 변압기, 조회일자를 선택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변압기 등록 정보, 최대 수요, 전기 사용량, 부하 구성 등 분석 정보 조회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프린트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처럼 보고서 형태로 출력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ACV 전기 품질입니다. 고객번호, 변압기, ACV, 조회일자를 선택하시고 조회 버튼을 클릭하시면 ACV 등록 정보, 과부하율, 사용량, 역률, 상불평형, 최대 수요전력 등의 분석 정보 조회가 가능하십니다. 또한 프린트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처럼 보고서 형태로 출력하셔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앱 버전에서의 ACV 모니터링입니다. 먼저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ACV 현황을 누르신 다음 ACV 모니터링을 누르시면 과부하 현황 및 ACV별 부하 현황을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ACV 상세 현황입니다. 먼저 메뉴 버튼을 누르시고 ACV 현황을 누르신 다음 ACV 상세 현황을 누르시면 부하율, 역률, 상불평형, 최대 수요전력 등의 ACV 상세 전기 품질 조회가 가능하십니다. 앱 버전에서의 ACV 현황 조회 기능은 서비스 신청 고객님 전용 기능임을 알려드립니다. 다음은 ACV 알림 설정입니다. 메뉴에서 알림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MOF, 변압기, ACV 알림 수신 여부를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수전 설비 알림 고급 설정 버튼을 누르시면 사용자 맞춤형으로 알림 경보 레벨 설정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구내설비 종합관리편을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